임영웅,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 박지현 이찬원의 반란. 무대 뒤편, 긴장된 공기가 스멀스멀 올라왔다. 리허설이 끝난 후에도 관계자들의 표정은 가볍지 않았다. 스튜디오 밖에는 수많은 기자와 팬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가 한 가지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 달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가? 그러나 결과 발표 직전 분위기는 묘하게 흔들렸다. 데이터 분석팀에서 전달된 최종 보고서에 예상 밖의 변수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임영웅 1위 유지. 그러나 박지현 이찬원 급상승. 이 짧은 문장은 곧 트로트계의 새로운 서막이 열릴 것을 예고했다. 1. 발표 전이 정적. 이번엔 다를 수도 있다. 브랜드 평판 순위 발표를 앞둔 스튜디오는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겉으로 보기엔 여느 트로트 특집 방송 대기실과 다를 게 없어 보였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마지막으로 파우더를 얹고, 코디는 구겨짐이 보이지 않도록 재킷을 다듬고, 스태프들은 큐시트를 들고 분주하게 움직였다. 하지만 그 모든 움직임 아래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긴장감이 깔려 있었다. 누구도 크게 웃지 않았고, 누구도 먼저 축하를 말하지 않았다. 마치 경기 시작 직전의 라커룸 같았다. 여기 있는 모두는 결과를 알고 싶은 동시에 결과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두려워하고 있었다. 브랜드 평판 순위, 숫자로 발표되지만 그 숫자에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훨씬 더 거대한 구조가 걸려 있었다. 팬덤의 결집력, 미디어 노출 빈도, 긍정적 화제성, 악성 언급의 비율, 그리고 요즘 사람들 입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이름이 누구인가? 그것은 어느 한 주의 운이 아니라 지금 누가 시장을 흔들고 있는가에 대한 대중의 집단적 대답이었다. 그 지표의 정점에는 지난 몇 년 동안 늘 같은 이름이 있었다. 임영웅. 그는 단순히 높은 순위를 기록한 가수가 아니었다. 기준선이었다. 다른 모든 가수가 비교되는 출발점이자 벽이었다. 그 벽은 오랫동안 금이 가지 않았다. 트로트 시장이 한때 일시적 붐이라는 평가를 받을 때에도, 화제성에 기대 잠깐 올라왔다 사라지는 이름들이 줄지어 등장할 때에도 임영웅은 흔들리지 않았다. 음원 지표, 공연 동원력, 방송 장악력, 그리고 무엇보다 팬덤의 결속도 누구도 한 번에 따라올 수 없었다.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결국 1위는 정해져 있고 남은 건 2위 싸움이라는 말을 공공연하게 할 정도였다. 그런 만장일치 같은 구도가 몇 년째 이어졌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다. 발표를 불과 30분 앞둔 시점, 대기실 문이 닫히자마자 웅성거림이 번졌다. 작은 목소리로 얘기하던 스태프들의 대화는 점점 더 구체적인 숫자와 이름으로 바뀌었다. 한 스태프가 휴대폰 화면을 조심스럽게 내밀며 말했다. 박지현이 요즘 검색량이 심상치 않아. 그 한마디가 공기의 밀도를 바꿔놓았다. 박지현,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유망주라는 말로 소개되던 이름이었다. 트로트 장르에서 여성 보컬리스트가 고르게 롱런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두가 알고 있었다.
무대에서의 발성과 감정 표현만으로는 부족했다. 여성 가수에게는 서사가 필요했고 인물성이 필요했다. 사랑받을 이유와 기억될 이유가 동시에 요구되는 잔혹한 시장에서 박지현은 꾸준히 그 두 가지를 쌓아 올리고 있었다. 노래 잘하는 후배가 아니라 내 얘기를 대신 말해주는 사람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그게 무서운 것이었다. 또 다른 스태프가 낮게 맞받았다. 이찬원 팬덤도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그 순간 방 안에 누군가가 의자에 걸터앉은 다리를 내렸다. 그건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었다. 긴장이 본격적으로 체감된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감을 증명해온 인물이다. 다정하고 밝은 이미지, 안정적인 음색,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멜로디 라인. 그는 안정감이 있는 팬덤을 가진 가수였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 안정이 상승으로 다시 전환되고 있다는 게 문제였다. 조용히 지켜보던 사람들이 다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는 것. 그건 단순한 팬들의 귀환이 아니었다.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는 선언이었다. 이제 방 안의 공기는 다른 종류의 정적을 품고 있었다. 누구도 농담을 던지지 않았다. 심지어 오늘도 1위겠지 라는 형식적인 말조차 나오지 않았다. 그 말 한마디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자리의 무게는 이제부터 더 무거워질 거라는 걸. 긴장감은 말보다 눈빛에서 더 먼저 드러났다. 매니저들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했고 홍보팀 스태프는 기자단 단체방에 미리 준비해둔 보도자료 제목을 세 번째 고쳐 쓰고 있었다. 불변의 1위 라는 문장을 여전히 강하다 로 바꾸다가 다시 존재감 과시로 낮추는 아주 조심스러운 수정. 그건 단순한 문장 다듬기가 아니었다. 업계 사람들은 안다. 단어 하나가 때론 판도를 말해버린다는 것을. 그리고 그 무거움의 근원에는 아주 간단한 진실이 있었다. 왕좌는 한 번 올라간다고 끝나는 자리가 아니다. 임영웅이 그 자리를 얼마나 오랫동안 지켜왔든 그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었다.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었다. 언젠가는 누군가는 올라올 것이다. 그런데 오늘이 혹시 그날일 수도 있다는 생각. 바로 그 생각이 방 안의 온도를 차갑게 만들고 있었다. 이날만큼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었다. 심지어 그 누구보다 오랫동안 장담할 수 있었던 사람들조차. 그 순간 스포트라이트 속 이름 임영웅. 결과 발표가 시작됐다. 2025년 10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는 임영웅. 조명이 폭발하듯 터졌고 관객석에서 환호가 쏟아졌다. 그러나 그 환호 속에서도 묘한 긴장이 남아있었다. 그의 이름 아래 이어지는 수치. 브랜드 평판지수 8.373.597점, 지난달 대비 14.44% 상승. 이는 단순히 팬들의 사랑을 넘어 여전히 대중이 그를 기준점으로 두고 있음을 의미했다. 그러나 곧 이어진 발표가 현장을 뒤흔들었다.
2위 박지현 58.55% 상승. 3위 이찬원 75.89% 상승. 순간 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졌다. 관계자들이 서로의 눈을 마주쳤다. 수치상으로는 임영웅이 여전히 정상에 있었지만 상승률만 놓고 보면 후배들이 이미 거세게 추격 중이었다. 3. 불안한 미소, 그리고 조용한 반란. 임영웅은 무대에 올라 미소를 지었다. 언제나처럼 차분했고 여유로워 보였다. 항상 부족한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이었지만 눈빛은 조금 달랐다. 어딘가에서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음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박지현의 급성장, 이찬원의 폭발적인 팬덤 확장, 그것은 단순한 일시적 상승이 아니었다. 그 순간 박지현은 기자석 앞에서 조용히 말했다. 선배님의 길을 따라가되 저만의 색으로 걸어가고 싶어요. 이찬원 역시 SNS에 짧은 글을 남겼다. 누군가를 뛰어넘으려는 게 아니라 함께 더 넓은 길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미소 뒤에는 결의가 숨어 있었다. 이건 경쟁이 아니라 세대의 교체였다. 4. 무대 뒤의 소용돌이. 방송이 끝나고 임영웅은 조용히 대기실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자 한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형, 이제 조금은 준비해야 할 때일지도 몰라요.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거울을 바라보며 천천히 셔츠 단추를 풀었다. 거울 속의 얼굴은 여전히 반듯했지만 그 눈빛에는 피로와 결의가 교차했다. 반면 복도 건너편 박지현은 인터뷰를 마친 뒤 두 손을 꼭 쥐고 있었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확실히 떨리지 않았다. 5. 예기치 못한 반전. 며칠 뒤 새벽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가 폭발했다. 샵 박지현 밑줄 브랜드 평판 1위 밑줄 예상, 샵 이찬원 밑줄 신기록 행진, 샵 임영웅 밑줄 왕좌위 기설. 기사 제목이 쏟아졌고 팬들은 격렬히 논쟁했다. 임영웅은 여전히 넘을 수 없는 벽이야. 아니, 이미 흐름이 바뀌었어. 그러나 그 논란의 중심에서 임영웅은 또 다른 움직임을 보였다. 그는 돌연 신곡 녹음 일정을 앞당겼고 새로운 장르의 협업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 흘러나왔다. 그는 싸움을 피하지 않았다. 그는 무대에서 다시 싸우기로 선택했다. 6. 결말. 그러나 끝이 아니다. 2025년 10월의 브랜드 평판 발표는 단순한 순위 경쟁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와 새로운 시대를 열려는 후배들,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세 사람은 이제 경쟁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 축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그날 밤 팬카페에는 이런 문장이 올라왔다. 왕좌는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세워가는 것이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반전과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시작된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